활새우 초밥 두 개랑 연어 뱃살 초밥 세 개만 주세요. 디저트가 지나갔어. <laughs> 여러분 안녕, 안녕하세요, 나름입니다. 네 여러분, 오늘은 제가 어떤 것을 먹을 거냐면요, 오늘은 초밥 최대 몇 접시 하러 갈 겁니다. 제가 이때까지 뭐 다른 친구들과 함께 초밥을 먹었던 적은 있지만 저 혼자서 초밥을 몇 개까지 먹을까 도전을 해본 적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도전을 하러 가볼까 합니다. 나름이는 초밥을 몇 개까지 먹을 수 있나? 가시죠. 내 앞머리. 자, 여러분, 제가 오늘 초밥을 먹을 곳입니다. 가미스시. 여기가 저희 엄마 회사 근처인데 굉장히 맛있다고 하더라고요. 특히 활새우 초밥이 살아있대요. 들어가시죠. 짠! 여러분, 이제 가미스시에 도착을 했습니다. 제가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게 평일 점심이거든요. 그래서 점심 특선 메뉴가 있으나 저는 회전초밥답게 하나하나씩 뽑아가지고 먹고 싶어요. 가격은 레일 위에 있는 접시는 모두 이천 원이고 뭐 회나 이런 것도 시켜 드실 수 있으시고 뒤에 이제 뭐 피스로 드실 수 있는 메뉴들도 있습니다. 저, 저 혹시 고추냉이 많이 들어가 있나요?
아니, 저희 안 들어가 있어요.
아, 안 들어가 있어요? 여기 좋네. <laughs> 여기 좋네. 잘 먹겠습니다. 우선 소고기부터. 음! 이거 맛있었어. 우삼겹인가? 음. 새우. 여기가 새우를 진짜 잘한다고 들었거든요. 음. 새우 진짜 맛있다. 여기가 활새우 초밥이 살아있다고 그래가지고 활새우 초밥 한번 시켜볼게요. 활새우 초밥 두 개랑 그 광어 지느러미 다섯 개. <laughs> 네. 어, 광어 지느러미 주문했는데 바로 발견했다. 광어 지느러미. 이거는 찍어서. 음. 와, 구른다. 여러분, 구른다, 굴.
네, 감사합니다. 와, 굴. 굴 진짜 신선해요. 광어 지느러미를 이천 원에 먹을 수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음. 음. 와. 활새우 여러분. 어, 이거 움직이는 것 같은데? 죽었구나. 아! 아! 움직여, 움직여, 움직인다. 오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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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 이거 움직여요. 여러분 움직여요. 활새우 초밥은 메뉴판에 없어가지고 달라고 하시면 된답니다. 아, 잠시 보류. 놀란 마음을 조금 달래고. 맛있어. 연어?
머리킹 나왔습니다.
와, 감사합니다. 이렇게 보니까 또 귀엽네요, 여러분. 머리 튀겨주셨어요. 음. 그 저희 혹시 연어 뱃살 초밥 세 개만 주세요. 음, 나는 뱃살 먹을 거야.
여러분, 제 뱃살보다 더 비싸다는 연어 뱃살. 연어 뱃살은 값어치라도 있지 제 뱃살은 값어치도 없어요. 음. 와, 진짜 기름져. 와, 선생님, 여기 진짜 맛있네요.
나도 하나만 줘봐.
와, 시켜주세요. 자동으로 치킨으로 손이 갈 뻔했네. 자, 여러분, 일단은 정리를 해야겠습니다. 정리. 몇 개 먹었나 일단 봐야 돼요. 접시만 살리면 되니까 하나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, 서른, 서른하나, 서른둘, 서른두 개. 흰뱃살. 감사합니다. 불 최고. 음. 버섯. 저 광어 지느러미 다섯 개만 주세요. 여기가 여러분 근데 진짜 지느러미랑 새우가 너무 맛있어요. 활새우가 진짜 엄청 신선했었는데 제가 그, 그놈이랑 눈을 마주칠 자신이 없어요. 근데 여러분 그래도 맛있으면 먹어야지, 눈 마주쳐도. 그쵸? 활새우도 두 개만 주세요.
이름 나왔습니다.
네. 와, 뱃살. 아, 지느러미, 지느러미. 지느러미. 여러분, 제가 지금 초밥에서 뺐거든요, 밥을. 지느러미 이렇게 두툼해요. 엄청 두툼하죠?
팔새우 나왔습니다.
네. 감사합니다. 저래. 와, 무섭기는 한데 진짜 엄청 탱글하다. 이 정도면은 새우한테 마음 뺏길 것 같아.
이거는 국내산 성게인데 한번 맛보시라고 제가 서비스 하나 드릴게요.
네. 아, 아, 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
저 성게 처음 먹어요, 여러분. 음! 뭔가 묘해. 이게 비린 맛이 되게 안 나네? 뭔가 식감이 되게 재밌다. 새우랑? 이건 또 다른 새우인가 봐요. 음. 그래서 소고기 초밥 다섯 개만 부탁드릴게요.
저희 가게는 서울초밥이 차돌박이에요.
어쩐지 맛있더라. 음. 이거 여기가 양파의 매운맛을 물에 한번 담가가지고 좀 쫙 빼낸 것 같아요.
음. 음. 디저트가 지나갔어. <laughs> 저기 멀리 떠나고 있어. 디저트 세 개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케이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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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케이크 맞아. 한 번 놓치면은 거의 헤어진 남자친구처럼 돌이킬 수 없어. 그럴 때는 쓰는 방법이 있지. 매니저 배송. <laughs> 전지적 매니저 시점. <laughs> 와, 치즈케이크. 음, 부드러워요. 깔끔하게 젤리로 여러분 마무리할게요. 음, 메론.
마흔 개고요. 마흔 개고요. 마흔다섯 개. 한 명이서 드신 거는 최고 기록입니다. <laughs> 예.
팔십다섯 개. 내 거 열 개 있거든. 총 어, 구십아홉 개 계산하면 된다.
음.
어, 감사합니다.
저도 이거 펜.
어, 뭐야? 받을 거예요?
아, 네.
전 좀 맞아야 해요.